Makes you wonder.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지코리아 박준영 관장입니다.
박승민입니다.
자, 오늘은 어, lasso guard를 깊게 잡았을 때에 파트너가 스탠딩 일어나셔서 방어를 할 때에 카운터 sweep 두 가지를 할 겁니다. 자, close guard에서 상대방 소매깃을 양쪽으로 잡은 상태에서 다리를 풀어서 open guard를 만듭니다. 이렇게 제 발바닥을 상대방 골반에 얹은 상태에서 hip escape를 합니다. 왼쪽 다리를 돌리셔서 lasso guard를 하는데 최대한 깊게 잡습니다. 자, 깊게 잡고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파트너가 일어납니다. 자, 상대방이 허리를 세우려 해보십시오. 깊게 잡으시면은 상대방이 허리를 세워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근데 얕, 얕은 lasso를 할 때는 데드리프트 하듯이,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세우면 빠지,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보세요. 골반 hip escape 최대한 깊숙이 잡습니다. 파트너가 스탠딩으로 일어나면 보세요. 자, 오른손으로 상대방 발목깃을 잡습니다. 이렇게. 자, 발목깃을 잡은 상태에서 오른쪽 발바닥을 상대방 두 다리 사이 안에 넣은 상태에서 제가 이동을 하셔서 제 골반을 상대방 발목 쪽에 맞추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자, 여기서 보세요. 제 다리를 살짝 옆으로 내리시면은 본능적으로 이렇게 바, 손으로 밸런스 잡습니다. 안 넘어지려고. 자, 여기서 보세요. 제 오른쪽 발등으로 상대방 발등을 걸으셔서 그대로 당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당기셔서 상대방 다리깃을 계속 잡은 상태에서 제가 일어나셔서 사이드 포지션을 압박을 합니다. 네. 자, 다시. 자, close에서 양쪽 소매깃을 잡고 발바닥을 골반에 올립니다. Hip escape, lasso를 깊게 만든 상태에서 정면으로 마주봅니다. 파트너가 일어나시면은 상대방 발목깃 보세요. 하나, 최대한 제가 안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골반을 발목에 맞추는 겁니다. 이렇게. 파트너가 손을 바닥에 짚습니다. 왼쪽 다리는 옆으로 이렇게 체중을 실어주시고 오른쪽 발등을 상대방 발등에 거셔서 그대로 당기시면 됩니다. 당기셔서 그대로 상대방 다리를 컨트롤, 일어나셔서 사이드 포지션 압박을 합니다. 오케이. 소매깃, 골반, hip escape, lasso, 일어나시면은 다리깃 최대한 깊숙이 하나, 발등 거셔서 넘어뜨리고 컨트롤, 압박까지. 예. 자, 두 번째는 보세요. 같은 상황입니다. 골반, lasso, 파트너가 일어났습니다. 자, 일어나서 제가 다리를 잡으려고 하니까 상대방이 이제 그렇죠. 다리를 한번 잡히면 이제 sweep을 나가니까 이렇게 상대방 다리를 뺍니다. 자, 다리를 빼면 보세요. 이쪽 다리를 잡는 겁니다. 오케이. 자, 보세요. 이쪽을 빼니까 이쪽 다리를 잡는 겁니다. 같은, 똑같습니다. 방금하고. 이쪽 다리에 발목에 제 골반을 겁니다. 이렇게. 방금처럼. 자, 그 상태에서 보세요. 상대방이 지금 이렇게 많이 가면은 너무 쉽게 sweep을 당합니다. 자, 예. 다시 보세요. 이 정도 맞추시고 제 왼쪽 다리를 발바닥을 상대방 다리 안에 넣은 상태에서 보세요. 무릎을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상대방이 넘어갑니다. 이렇게. 자, 넘어뜨리고 나서 제 손으로 상대방 가슴 깃을 잡고 사이드 압박을 하는 겁니다. 예? Open guard, lasso. 파트너가 일어나면은 멀리 가면 가까운. 여기서 보세요. 들어가는 방, 방법은 바로 들어가도 되고, 여기서 보세요. 엉덩이를 들어서 최대한 깊숙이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예. 둘, 하나, 둘, 네. 빼니까 이쪽 다리 잡고 하나 보세요. 그래서 들어가는 겁니다. 하나, 오케이. 상대방 밸런스 잡고, 잡고 있으면 보세요. 이쪽으로 하나, 둘, 가슴 잡으셔서 컨트롤까지. 오케이. 자, 오늘은 어, open guard에서, close guard에서 제 양쪽 발바닥을 상대방 골반을 올린 상태에서 lasso를 깊게 잡습니다. 그럼 파트너가 일어나셔서 데드리프트 하듯이 제 팔을 빼려고 할 때에 제가 카운터로 발목을 잡고 상대방 밸런스를 무너뜨려서 sweep을 합니다. 두 번째는 발목을 잡으려고 하다 상대방이 안 주려고 빼면은 반대쪽 발목을 잡아서 마찬가지로 sweep을 하는 두 가지를 했습니다. 예. 차렷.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스.
어스.